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넘쳐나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천국 가는 길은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믿는 사람의 소망은 이 길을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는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나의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하시고 내 아버지 집 천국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은 믿는 자들에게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주님이 가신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인류는 이 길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죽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천국 가는 길을 알게 하시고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시대는 혼란과 혼돈의 시대입니다. 참과 거짓을 구별하기 어렵고 죄악을 분별하지 못하며 옳고 그름도 생각지 않고 자신의 부귀와 영화만을 찾아 헤매는 세대입니다. 주님은 죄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듣는 자들에게 이 길을 따르도록 하였습니다. 듣고 믿음으로 따르는 자들은 천국을 갈 것이요, 믿지 않는 자들은 갈 수 없습니다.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 막혀있던 담을 주님은 자신의 살과 피로 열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얻은 선물입니다. 주님이 죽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 가는 길입니다. 천국 가는 길은 유혹이 많습니다. 오직 주님 발자국만 따라가야 합니다. 주 예수를 마음에 깊이 새기며 그분이 이뤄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묵묵히 인내함으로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천국을 향하여 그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 가는 길이 내 눈앞에 환히 빛나도록 날마다 주의 음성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멘으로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성령으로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요 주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